서울의 사경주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블레싱 로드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그 안쪽으로 이 번 런던 퀸이 초반 강공에 나서면서 안쪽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. 외곽에서 십이 번 원앤온리가 치고 나면서 다시 안쪽 이 번 런던 퀸을 넘어서서 선두 자리를 뺏어냈습니다. 십이 번 원앤온리가 선두로 나서 있고 그 뒤쪽으로 이 번 런던 퀸과 삼 번 매직 플랜, 육 번 불의 여왕이 이 선을 형성했습니다. 그 뒤쪽으로 십 번 해피데이가 오 위, 안쪽에 사 번 블레싱 로드가 육 위로 뒤쫓고 있습니다. 중위권의 오 번 와일드 우주와 바깥쪽 구 번 가가나, 하위권에는 일 번 천지울림과 함께 십일 번 보디가드가 뒤쪽에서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를 돌아나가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이 번 원앤온리와 이 번 런던 퀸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 삼 번 매직 플랜과 함께 육 번 불의 여왕이 바깥쪽을 돌면서 사 위권 안쪽에는 오 번 와일드 우주가 여전히 오 위로 달리면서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십이 번 원앤온리와 바깥쪽 걸음이 무뎌지는 이 번 런던 퀸 격차가 이 마신차 안쪽 버텨내고 있는 십이 번 원앤온리 방춘식 기수와 함께 선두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이제 육 번 불의 여왕이 걸음을 내면서 이 위 자리를 뺏어냅니다. 십이 번 원앤온리와 육 번 불의 여왕의 격차는 삼 마신차, 그 안쪽으로 오 번 와일드 우즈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때 외곽에서 맹렬히 치고 나오는 칠 번 왕인행차가 삼 위 자리를 노려나오면서 십이 번, 오 번, 칠 번, 육 번 십이 번, 오 번, 칠 번, 십이 번 원앤온리와 오 번 와일드 우즈, 칠 번 왕인행차. 관심권에서 멀어져 있었던 말들이 이번 경주 이변의 선전을 펼치면서 십이 번, 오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천삼